오늘은 우리 삶에 은근히 깊숙이 숨어있는 디드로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야. 이름은 좀 어려워 보여도 알고 보면 완전 꿀잼. 자, 디드로 효과가 뭐냐고. 간단하게 말하면 어떤 물건을 하나 사면 거기에 맞춰서 다른 물건들도 막 사고 싶어지는 현상을 말해. 마치 도미노처럼 처음엔 작은 거 하나 샀는데 어느새 집 전체를 다 바꾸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거지. 예를 들어볼까? 새 옷을 샀어. 근데 그 옷에 어울리는 신발이 없어 보이네. 그럼 또 신발을 사야지. 어? 가방도 없잖아. 결국 풀세팅 완료. 이런 경험 너희도 있지 않니? 이 디드로 효과는 십팔 세기 철학자 드니 디드로가 호화로운 가운을 선물 받고 그 가운에 맞춰 집 안 가구들을 싹 다 바꾼 경험에서 유래됐대. 한마디로 옷 하나 때문에 집안 살림 거덜난 썰이라고나 할까? 근데 이 효과가 왜 생기는 걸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건 일관성을 유지하려는 우리 마음 때문이야. 사람은 자기가 했던 행동이나 선택과 일관성을 유지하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거든. 그래서 처음 산 물건과 어울리는 다른 물건들을 사면서 나름의 일관성을 유지하려고 하는 거지. 이 디드로 효과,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줄까? 긍정적인 면도 있어. 예를 들어 건강을 위해 운동화를 샀다면 건강한 식단, 운동 습관까지 만들면서 삶의 질을 높일 수도 있지. 하지만 과도한 소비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점. 불필요한 지출을 하게 되고 결국엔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 그럼 디드로 효과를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을까? 먼저 소비 전에 정말 필요한가? 를 스스로에게 질문해봐. 충동적인 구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우리 모두 합리적인 소비를 습관화해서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자고. 오늘 영상 어땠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